아닌, 아닌 것 같겠지. 음, 얘 점점 커지는 것 같긴 하는데 아닌가? <coughs> 아닌가? 점점 커지긴 커지는 것 같아. 너무 조금 커지는 것 같은데. 코가 일단 빨개요, 여러분들. <laughs> 코가 좀 빨간데, 얘? 너 루돌프? 넌 아닐 테고. 아니, 한 스테이지 삼십일 분이 말이 돼? 응? 아니, 아, 뭐, 개발자 코멘트 좀 보긴 했어도 거의 여기서, 거의 여기서 오랫동안 했는데, 음, 빨리 빨리 자라라. 근데 니네들은 그 아직도 그렇게 물이 뜨뜻 떨어지니? 말를 때 되지 않았어? 아니, 진짜 뭐야, 얘는? 이것도 뭐, 패러디인가? <coughs> 아니, 구십 년대 게임이나 영화에 왜 저런 게 나오나? 이 울타리가 불탄, 불타는 거였나? 그러네, 울타리 지금 보니까 불타. 근데 이 울타리 안 불타네. <laughs> 참고로 말하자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닙니다. 사악하지도 않고요. 악마도 아닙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항상 말하죠. 저는 착한 사람입니다, 여러분들.
아니, 진짜 뭐지? 아, 진짜 오래 기다려야 돼. 아, 왜 게임이 기다리는 게임인 건데, 응? 아니, 디엘씨 첫 장부터 기다리면 이렇게 크게 하면 어찌자는 거야. 아니, 그 스피드한 이 맵도 만드는 제작자들이 왜 이렇게 느릿느릿한 걸 만들어대는 건지 영. <clears throat> 고양인가? 아닌데. 음, 뭘까? 아, 언제든. <laughs> 아, 기다림이 너무 길어. 빨리 자라라. 빨리 자라라.
<laughs> 아, 되게 궁금하게 하는데 왜 이렇게 안 자라? <laughs> 아, 저, 저, 저 이상한 거, 저거 뭔데, 진짜. 아, 그거 그렇게 하는 거. 아니, 뭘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아, 이거 참. 네가 고양인지 강아지인지 아니면 무슨 다른 동물인지 모르겠는데 빨리 자라줄래? 아, 은제대. 아니, 삼십팔 분이야. 캬, 이 한맵 왜 이렇게 시간 걸리냐, 진짜. 아, 나 두 번째 맵도 이렇게 시간 걸리고 노가다성 있어야 되는 건 좀 그런데. 음, 네, 만천 원. <laughs> 네, 만천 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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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! 오호라! 니놈 또 뭐니? 어? 오, 강아지인가? 강아지인가? 고양, 강아, 강아지겠지? 어, 얘네들 이거 안 되는데? 어? 아! 아! 이런! 아, 뭔데 저거! 아니! 아니, 육, 육백? 아, 이 게임 뭡니까? 야! 디엘씨 이따구로 만들래, 진짜? 아니. 설마 얘네들이 먹진 않겠지? 설마? 에이.
아, 진짜 이 게임. 이 게임 왜 첫 판부터 이러고 앉아있는 건데, 진짜로. 야옹거리는 거 보니까 고양이인 거 같은데, 얘네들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계속 돈을 벌지. 아, 이 게임 정말 친절하지가 않아요. 아, 미아요는 저거는 그 핑핑이 소리 아닙니까? <laughs> 뭐지? 여기 고양이 개가 섞여 있는 것 같은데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저거 할 때 계속 그 했지. 아, 뭐야 이거 참. 빨리 자라라, 빨리 자라. 이렇게 하면 얼마 버는 거지? 아, 유. 순간 물어가는 줄 알았잖아. 순간 물어가는 줄 알고 놀랐네, 놀랐어. 아, 다 자랐어. 이거 설마 동물농장 만드는 그런 건가, 설마? 아니, 뭘 동물농장을 만들고 앉아 있는데 왜 굳이 밭에서 그걸 하냐고. 그냥 사지 그래. 작물 사는 것처럼. <laughs> 아, 이거 한 번에 할 수 있는 거 있으면 참 좋겠네, 그거 참. 가운데 내가 저걸 심었나? 안 심었죠? 가운데. 어허. 역시 꽃들은 성장이 빨라? 어, 좋아, 좋아. 근데 이거 언제 끝나? 이, 아니, 한 판이 뭐 이렇게 길다. 음, 음. 오케이. 아니, 이게 안 되네. 물 충전하고. 오늘 이 한 판에 모든 걸 하는 건가? <laughs> 오늘 이- 아유, 각지로 푸스 나간다, 푸스 나가. 멀리까지도 가네.
일단 이거 꽃 좀 다 심고. 아니, 이게 아닌데. 이거 한 번에 따다득 하는 거 있으면 참 좋을 텐데. 저 여러분들 그 방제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어, 힐링 농사 게임이라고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힐링 농사 게임. <laughs> 이게 낫다. 이거 아직 안 자랐어? 아, 여기만 물을 안 줬구나. 아, 이랬는데도. 아, 이랬는데도 아직. 아, 여기 하나가 더 있네. 아직 멀었구먼. 방제 바꾸겠습니다. <laughs> 방제 바꿔. 아, 농사 게임. 어? 완료 버튼 눌렸는데. <clears throat> 싹둑이 뭐 하나. 어, 나 이미 방제를 바꿨는데? 트위치에도 그렇게 나왔는데 왜 우리 싹둑이는, 우리 싹둑이는 맨날 문제요, 문제. 음, 모르겠다. 방제는 이미 바뀌었으니까 한번 넘어가죠. 아, 많다, 많아. 얘 공중에서 올라가다 멈추네.
아! 심는 것도 일이요. <clears throat> 저거 자랐다. 이게 뭐 하는 건지 나 잘 <laughs> 진짜. <laughs> 일일이야. 저것도 자랐네. 이 정도면 육백 가지 않을까요? 아닌가? 더 해야 되나? 자라나라! 작물, 작물, <laughs> 자라나라, 작물, 작물. <laughs> <clears throat> 음. 어, 뭐 자랐다. 꽃이겠죠? 음, 좀 기다리겠어, 일단. 와, 오십삼 분. 아까 내가 물, 물 해서 제작자한테 비를 내려서 지금 이렇게 하면 오래 있는 건가? 음, 토마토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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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이, 저건 또 안 된다, 이씨. 얘들 물이 부족하니?
야, 이 정도면 육백 되겠지. 설마 이게 육백이 안 되겠어? 에이. <clears throat> 뭐가 된 거지? 아! 드디어 수확될 타이밍이다 했는데. 캬. 뭐가 또 자랐네. 좋다 좋아. 하나에 저게 두 개씩 되는 거구나. 캬. 아니 이게 아닌데. 또 자랐구려. 됐다. 이제 한번 또 해볼게요. 더 벌어야 될지도 모르겠으나. 어, 이게 마지막이 것 같지는 않은데, 음. 뭘, 뭐야, 이건 또. 하, 하, 하하하. 아, 정말이지. 생각을 할 수 없게 안 되는구만, 이건 또. 이거는, 음, 네 개만 더 사볼게요. 만약을 위해서.
아, 이건 또 뭔데, 근데 이건 또. 이게 뭐야, 뭐. 뭔지도 모르겠다? 어. 자라났네. 작물 좀 더 더 키워봐, 그냥.